누구없소? 알겠습니다.
바닷새도 한번 해보세요. 바닷새.
옛날 건 옛날 건 다 해보자.
바닷새가 누구 거 누구 거야?
아니야 아니야.
받았어요.
누구 없어 누구 없어.
받아세요, 받았어요.
지금 받았어?
아, 바닷새, 바닷새?
예, 아니 누구 없어 해도 되고.
지금 지금 누구 없어 해봐. 누구 없어.
두 개 다
잠시, 잠, 잠, 잠시만, 잠시만.
누구 없어 한번 불러봐.
누구없소?
이거 틀고 잠깐만요.
틀어, 틀어.
A 마이 A 마이너네요. A 마이너.
이게 B 마이너 B예요. B B B 마이너.
아, A, A, A 마이너로 나오는데?
B 아니 이게 B 플랫이에요. B 플랫.
이게 그 코드를 뭐 하시려고?
예?
뭘로, 뭘로 하셨어 코드요?
A 마이너로 했는데.
E 마이너요?
아니요, A 마이너로 한 것 같은데.
A 마이너로 해. 그럼 A 마이너로 해. 예, 올, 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원곡이 A 마이너 같은데요?
하도, 하도 몰라.
아니야 아니야.
여, 여, 아니 여자 키는
원곡은 마이너가 아니 이게 마이너 코드가 아니에요.
A 마이너인데?
B 플랫 B 플랫 마이너 B 플랫 마이너가 원곡이에요.
아, 저, 여, 아, 근데 지금 저 맞으니까 A 마이너로 하셔.
그래 졸 졸대로 하세요. 졸대로.
모르겠어요. 저도 뭘로 했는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졸대로 하세요. 졸대로. 근데 원곡은 B 플랫 마이너예요.
아, 그래요?
예.
A 마이너로 해, A 마이너.
아무거나 해보세요.
아무거나 하세요. 괜찮아요. 아무거나.
내가 틀어줄게.
제가 연습한 게 A 마이너인지 B 플랫인지 기억이 안 나요.
A 마이너는 좀 낮아요.
아니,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예, 높게까지.
A 마이너는 낮고 B 플랫 마이너가 맞아요.
높게 올라가진 않았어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게 하는 사람 다 틀려.
그럼 버전이 너무 많아가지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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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플랫 마이너, B 마이너, A 플랫 마이너, A 마이너 서로 틀리더라고.
해봐.
베이스는요,
마이크, 마이크 그냥.
와, 작네.
A 마이너로 하는 게 제일 좋아.
악보가 작다. 안 보여요, 여기서.
마이크
왜 안 보여?
안 보여요.
저 앞에.
안 보여요.
나 여기서도 안 보이는데.
작네, 작네. 악보가.
전번 친구들은
안 보이네.
안 보여서 안 되죠.
예, 이 화면이 작네, 화면이.
안 되죠, 안 되죠. 그래, 안 돼.
예, 작네.
안 보인다. 내가 안 보여서.
와이드 화면이 아니라. 마이크도 요거예요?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 마이크 저기.
요거? 마이크?
마이, 마이크 이거.
그 앞에 갖다 댈 수도 있어요.
가만있어, 마이크. 아, 가만있어, 저거, 저거.
여기 가사 다 나오죠?
다 나와요. 거기서 한번 노래나 한번 불러보세요, 그럼.
아, 여기서 노래하시고.
예, 예, 예.
가만있어, 이거 갈아드릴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싱어 한번,
저거가 안 보여.
가만, 가만.
한번
여기서는
가만히, 잠깐,
들어봐요.
안 보여요.
잠깐, 이거 갈아드릴게. 이거. 가만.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거기는 왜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물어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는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물어봤어. 오늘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잠을 자는 나를 깨워주리 거기 누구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 슈.
예!
어, 박수.
아, 노래도 잘하시네.
잘하시네, 노래도 잘하시네.
노래 하나 찍어드릴게요. 한 곡 더 하세요.
아이, 싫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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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유, 유튜브 찍지 마세요.
왜?
받아서 해볼게요. 아, 찍지 마세요.
받아세?
안 돼요.
아, 찍지 마.
네.
알았어, 알았어.
받았어.
네, 받아.
네, 받았어요.